자, 오늘은 엘리사에 관한 겁니다. 어, 엘리사의 사역은 어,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데, 특별히 엘리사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실적인 문제를 도와줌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구체적으로 인도하시는 그런 부분들을 나타내고 있고, 또, 또 엘리사의 기적은 엘리야의 기적과 다르게 어, 이제 좀 더 이따가 보겠지만 그들의 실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제 생활 속에서 그들이 형편이 어려운데 그것들을 해결해 주는 그런 기적들을 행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한 가지 더 볼 부분이 뭐냐면 어, 엘리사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미리 예표하는 인물인데요. 자, 먼저 어, 엘리사의 특징. 어, 엘리야는 우, 우상숭배에 빠진 북이스라엘의 왕과 백성들을 대상으로 사역을 했었죠. 특별히 이제 갈멜산 대결에서 이를 확인할 수 있는데, 거짓 선지자들과 대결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참된 신이신 것을 그들에게 이제 증거했죠. 그리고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를 먹이고 사르밧 과부를 돌보시고 그의 아들을 살린 사건을 통해서도 이제 하나님께서 참된 신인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를 의지하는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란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된 신이시란 것을 이제 보여줬어요. 음, 엘리사는 엘리야보다 더 많은 기적을 행했습니다. 어, 아까도 우리 읽었던 것처럼 갑절의 영감을 주라고 했을 때 엘리사는 갑절의 영감을 실제로 받았고요. 어, 그래서 이 원래는 갑절의 영감을 받았다는 표현은 내가 당신의 이제 대, 개, 당신의 제자로 후계자로 계승하는 사역을 하길 원합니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보통 장자는 어, 어, 이제 대를 잇는 사람은 두 배로 줬거든요, 유산을. 그것처럼 갑절의 영감이라는 표현은 원래 이제, 이제 내가 당신의 후계자로 당신을 대, 이제 이어서 사역을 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라고 이렇게 했고, 실제로 많은 기적을 또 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이제 엘리사가 어, 아까 보면 엘리야의 갑, 그 겉옷을 이렇게 봤잖아요. 그것도 이제 엘리야의 후계자인 것들을 이제 보여준 하나의 징표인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요단을 물로 이렇게 이 겉옷으로 이렇게 가른 걸 볼 수 있죠. 이건, 이거는 아까 이야기한 그 엘리야와 똑같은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이제 엘리사를 엘리야를 대신해서 이제 사역자인 것을 이러한 능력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죠. 어, 이렇게 엘리야도 그렇고 엘리사도 그렇고 이렇게 선지자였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선지자는 어땠어요? 기적을 행하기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어, 특별히 엘리사는 많은 기적을 행하는 그런 선지자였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될 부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인 엘리사와 엘리야, 특별히 엘리사는 에, 왜 기적을 행했는가? 말씀을 전하면 되는 건데 기적을 행했는가? 어, 이것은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계시하는 방법이 말씀을 통해서도 계시하시지만 이미 우리가 알듯이 꿈과 환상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계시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런 기적과 능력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계시해 주시기 때문에 특별히 엘리사는 말씀을 전하는 사역도 했겠지만 특별히 그는 많은 기적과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증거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엘리사의 기적 자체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런 계시하시고 나타내는 그런 사역인 걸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엘리사가 기적을 많이 행함으로 선지자도 이 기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계시를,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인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엘리사가 기적 행한 것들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겠고요. 또 엘리사가 이러한 기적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참된 선지자라는 것을 증거했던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증거를 하는데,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삶의 터전 속에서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돌보는 사역들을 많이 합니다. 이 기적을 통해서 많이 돌봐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엘리야와 엘리사의 시대는 굉장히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특별히 타락한 시대는 주님께서 많은 능력과 기적을 통하고, 특별히 왕들이 타락하면 주님께서는 반드시 선지자를 보내서 당신의 뜻을 알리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특별히 이런 타락한 시대에, 북이스라엘이란 타락한 곳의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서 당신의 뜻을 알리시고 특별히 많은 기적과 능력을 통해서 주님을 증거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왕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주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대신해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선지자를 통해서 특별히 엘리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많이 돌보고 그들을, 그들을, 그들에게 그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그런 많은 기적과 능력을 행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자, 어, 전체를 다 읽어보지 못하겠지만 여러분 이 장 우리가 방금 뭐 읽진 않았지만 십구 절 보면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에게 보시는 바와 같이 성읍의 유치는 조, 좋으나 성읍은 좋지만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결국은 물이 나쁘기 때문에 열, 나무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십 절 보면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오니까 그 물의 근원에 소금을 뿌렸더니 어때요? 그 물이 깨끗하게 됐어요. 좋은 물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좀 지나다 보면 이제 여러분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 어, 사장에 보면 과부의 기름, 기름 그릇.
이제 그때 이제 그 과부의 기름 그릇을 이제 그 가지고 온 기름들을 다 이렇게 풍족하게 그 기름을 부어서 채우게 하셔서 그 과부가 이제 선지자의 아내인데 가난하게 살았어요. 남편이 죽어서 이제 어, 형편이 어려웠는데 빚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기름을 풍족하게 채워주셔서 그것을 기름을 팔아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해 준 일을 합니다. 이게 실제적인 거죠. 왜냐하면 지금 물이 안 좋아가지고 열매를 얻을 수 없어 그들이 살 수 없는 형편이 되고, 또한 그들이 돈이 없어가지고 결국은 어렵고 힘든 가운데 이 과부가 결국은 어, 힘든 가운데 있는데 그 문제를 기름을 채워줘서 팔아서 해결해주는 그런 놀라운 능력과 역사를 나타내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그 이후의 기적들을 보게 되면 선지자의 제자들이 먹을 국물에 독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또 독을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선지자의 제자가 나무를 벨 때 쓰는 도끼를 물속에 빠뜨려자 <laughs> 물속에 그 도끼가 올라오게 하는 기적을 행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도끼는 빌려온 거예요. 예, 굉장히 비싼 거죠. 그 당시에는 소중한 물건이었는데 이렇게 엘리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제적인 그들의 삶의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기적과 능력을 통해서 그들을 돌보시는 역사를 나타낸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과부와 가난한 자와 병든 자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죠. 일반 백성들의 생활 속에서 선지자가 함께하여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고 하나님이 돌보심을 이 기적을 통해서 나타낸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의 기적을 통해서 분명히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도우시고 또 그들의 삶에 관심이 있으시고 그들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정말 그 문제를 통해서 풍욕 돌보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이 엘리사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렇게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어려움들을 사람들을 회복하게 하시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하심으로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분이신 것을, 아버지 되심을 이 엘리사의 사역을 통하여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엘리사의 이러한 기적과 능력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을 또한 그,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놀라운 능력과 앞으로 행할 일들을 예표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먼저 정리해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 엘리야와 엘리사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엘리야와 엘리사. 어, 엘리야는 구약 성경에 앞으로 올 누구를 예표한다고 했습니까? 세례요한. 그렇죠? 세례요한. 말라기 사 장 오 절 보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겠다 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사, 십일 장 십사 절 보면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라 하면서 세례 요한을 향해서 엘리야라고 분명히 이야기해 주셨어요. 내 길을, 세례 요한도 내 길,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였죠. 광야에서 외치는 자였고, 어, 실제로 엘리야는요, 세례 요한의 모습과 비슷했습니다. 자, 왕, 어, 열왕기하 일 장 팔 절 보면 엘리야의 모습이 기록되는데 털이 많은 사람이고 허리에 가죽띠를 띄었어요. 실제로 마가복음 일 장 육 절에서도 요한은 낙, 어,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띄었어요. 그러니까 딱 엘, 세례 요한을 보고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하, 엘리야다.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예. 그리고 엘리야는 아합과 이세벨의 당시에 그런 어, 왕이었잖아요. 왕비였고 정치 지도자들과의 이 싸움이 있었죠. 우상숭배를 책망하고 또 그들이 돌이키기를 바랬죠. 그리고 나중에 싸움에서 이기긴 했지만 이세벨이 죽이겠다고 하니까 침체에 빠져가지고 결국은 그는 이제 사역을 멈추고 엘리사에게 사역을 넘주게, 넘겨주게 됩니다. 세례 요한도 비슷합니다. 헤롯과 헤로디아의 그런 잘못을 책망하죠. 그러니까 당시의 왕인, 권력자인 이들의 죄를 책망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 여인인 헤로디아의 계략으로 세례 요한이 죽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 엘리야의 사역과 세례 요한의 사역이 굉장히 비슷한 점을 우리가 볼 수 있음을 여기서 알 수 있죠. 이렇게 엘리야와 세례 요한이 둘 다 타락한 그런 권력자들과 대결했고 또 이세벨과 헤로디아라는 여인에 의해서 이 사역을 마무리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연관성 있는 것을 우리는 보일 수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엘리사를 보면 엘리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많은 기적을 통해서 이를 보여줬는데요. 어, 사실 엘리야보다 엘리사가 더 많은 능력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갑절의 영감을 받았다는 것이 실제로 드러나게 되고 백성들에게 그 이후에 여러분 쭉 읽어보면 알겠지만 열왕기하 보게 되면요, 어, 굉장히 많은 기적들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나아만 장군의 기적도 어, 누구, 누구입니까? 이 엘리사를 통해서 문둥병자, 문둥병을 치료하게 되죠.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고 또 아람과의 전쟁에서 여러분 그 이 그 왕과 신하들이 <laughs> 이야기하는 내용도 하나님이 엘리사에게 다 알려줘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다 이야기를 해줘요. 그래가지고 이들이 오히려 이제 싸움을 못하고 옮기는 곳마다 그들이 다 알아버리니까 이스라엘이 이제 싸움을 포기하고 떠나버린 일이 있었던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보리떡 이십 개와 자루에 담은 채소를 통해서 백 명을 먹인 사건이 열왕기하 이제 사 장 보면 나와요. 사 장 보면 삼십팔 장부터 쭉 나오는데요. 여러분 이제 기록이 아마 기억이 새록새록 조금씩 날 겁니다. 자, 이런 사건들이 예수님의 사역과 아주 긴밀한 연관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다 예표하는 거예요.
자, 물에 빠진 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또 엘리야는 겉옷으로 요단강 물을 가르죠. 자, 이건 뭘 보여줍니까? 이 자연을 거스리는 거잖아요. 예수님도 물을 위에 걸으시고 잔잔한 갈릴리 호수를 잔잔하게 하시는 이런 자연을 다스리시는 그런 주님인 걸 우리가 보여주고 있죠. 또 수넴 여인의 아들을 이제 엘리야가 살, 엘리사가 살리는데 예수님께서 어때요? 나사로를 살리시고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걸 볼 수 있죠. 결국은 이러한 사람 죽은 자를 살린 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앞으로 하실 사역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자를 예수님께서 실제로 살리시고 그분은 또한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신 거 우리가 볼 수 있죠. 또 나아만 장군 문둥병을 고치시죠. 예수님은 많은 문둥병자를 고치셨어요. 그렇죠? 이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이방인 나아만 장군의 문둥병을 고친 사건은 어, 결국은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증거된다는 것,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증거내, 증거해 준다는 걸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이러한 나아만의 문둥병 사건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으로 어떻게 일을 하실지를 사실은 이 구약의 사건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주님은 맹인들과 귀머거리와 중풍병자들을 주님이 치유하심으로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신지, 우리의 연약함을 짊어지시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신 것을 분명히 보여주시고 우리의 죄의 짐을 주님이 짊어지시는 것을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쁜 물에 소금을 뿌렸더니 물이 깨끗하게 되고 독이 든 국을 또 깨끗하게 하죠. 이러한 모든 사건들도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주님의 그런 능력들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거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사람들을 깨끗하게 하는, 또 마귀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건져내고 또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는 그런 놀라운 구속의 사역들을 말씀해 주고 있고, 또 아까 이야기한 보리떡 이십 개와 자루에 담은 채소로 백 명을 먹인 사건이 열왕기하 사 장에 나와요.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 사 장, 열왕기하 사 장 삼십팔 절에 보게 되면 삼십팔 절 이하를 제가 읽어볼게요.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 제자들이 엘리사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포도 덩쿨을 만나 그에게 들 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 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 끓어 솥을 넣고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파다가 무리에게 먹게 하매 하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여기, 여기 독이, 독에, 독을 제거하는 내용이 나오네요. 아, 예. 그리고 사십이 절 보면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 보리떡 이십 개와 또 자루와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에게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백 명에게 주겠나이까 하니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더라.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오병이어의 기적도 어때요? 먹였잖아요. 먹고 남았잖아요. 굉장히 연, 연관성 있는 걸 볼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먹이시고 생명의 떡이 되신 분을 분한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또 죽은 엘리사의 뼈가 이제 죽은 자를 죽은 자에게 던졌더니 그 엘리사의 뼈를 닫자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사건이 뒤에 보면 열왕기하 십삼 장에 나와요. 이제 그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또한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사람이 살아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이제 다시 살아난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사의 이러한 놀라운 기적과 능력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과 능력을 예표하고 결국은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가 세례 요한을 예표하고 엘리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죠. 이 엘리야와 엘리사를 통해서 세례 요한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인지, 어떤 사역을 하게 하실 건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모든 구약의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그리스도를 예표하죠. 분명히 그런데 엘리야와 엘리사는 세례 요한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함으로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어떤 일을 하실지를 우리에게 구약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미리 보여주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구약을 통해서 이들의 능력만을 볼 뿐이 아니라 우리는 누구를 봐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되죠. 이러한 엘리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어, 율법과 선지자와 어, 시편에서 나를 가리켜, 그렇죠? 요한복음 오 장에서도 보게 되면 예, 주님께서 어, 음, 성경이 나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다시 한번 우리는 이러한 놀라운 구약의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주님을 다시 한번 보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께서 여러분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고 도우신 분뿐 아니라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이시란 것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의지하며 그분 안에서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며 끝까지 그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러한 엘리사의 사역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그리스도를 보면서 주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고 또 찬양하며 주님을 섬기고 더욱더 주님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이 함께 이 시간 주의 은혜를 구하면서 어, 가정을 위해서 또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주께서 주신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주 앞에 우리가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기도할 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 주의 은혜와 주의 도우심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